제네시스를 정면 저격하는 예상치 못한 내연기관 신차가 주목받습니다. 한국 소비자 취향에 맞춘 깔끔한 디자인과 넓은 실내, 첨단 사양까지 상품성이 뛰어난데요. 수입차부터 국산 경쟁자까지 위협할 만한데 어떤 차량인지 출시일부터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100% 전동화 브랜드가 되겠다며 EV에 온 힘을 다하던 캐딜락이지만 전기차 chasm 현상이 닥침에 따라 전기차와 내연기관을 공존시키겠다 선언한 것 기억하실 겁니다. 이에 중국 전략형 중형 SUV XT5 풀체인지가 글로벌 및 국내 출시를 기정사실화했다는 소식 얼마 전에 전해드렸는데요. 그리고 이에 이어 한덩치 않은 신차 2세대 CT6까지도 글로벌 출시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글로벌 출시를 검토하겠다 선언한 게 현실화를 앞뒀을까요? 1세대 CT6가 국내에서 판매하다 단종된 만큼 저희 남차카페에서도 XT5와 함께 재출시를 기대하는 분들이 꽤나 많은 상황이죠. CT6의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1세대 모델과 뼈대는 거의 같지만 캐딜락 에스칼라 콘셉트에서 따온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인 만큼 깔끔하고 세련된 맛이 마음에 드는데요. 오로지 CT6에만 적용되는 GM 오메가 플랫폼을 기반으로 전장 5223mm, 휠베이스 3109mm의 대형급 덩치를 보여줍니다. G90보단 살짝 작고 S클래스 기본형과 비교해 길이는 13mm, 휠베이스는 3mm 정도 긴 수준이죠. 캐딜락의 향이 묻어나는 얼굴에선 특유의 방패 모양 그릴이 큼지막하며 그릴 테두리와 그릴 상단의 크롬 가니쉬가 고급스러운 맛을 내줍니다. 내연기관인 만큼 알록달록한 엠블럼이 장착됐고 이는 전기차의 모노톤 로고와 차별화가 돼주죠. 그릴과 연결된 얇은 눈매는 방향지시등이며 하단부 헤드램프는 형제차들과 마찬가지로 다발의 광원과 세로형 DRL이 두툼하게 자리 잡았지만 마치 불가사리처럼 좌우로 쫙쫙 벌어진 범퍼 조형은 신형 CT6만의 스타일이네요. 측면부는 아주 매끈합니다. 길게 뻗은 후드와 긴 prestige distance가 후륜 편향 세단의 비율을 보여주고 fastback에 가까운 roofline과 크롬 가니쉬는 마치 제네시스 G80을 닮은 느낌인데요. 다만 A 필러가 다소 서있어 보다 기함급 모델의 분위기를 내주고 뒷펜더 쪽에 그어진 캐릭터 라인은 역동감을 살짝 내줍니다. 최대 20인치의 휠은 나쁘지 않은 짜세를 만들어주죠. 개인적으론 측면부에선 이전 세대 CT6가 캐딜락스러움을 더 잘 보여줬던 것 같아 살짝 아쉽긴 하네요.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1,000만원까지 보상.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후면부는 날카로운 맛으로 스포일러처럼 볼록 튀어나온 조형이 보이며 좌우 램프를 잇는 크롬 라인이 폭을 강조해줍니다. 검게 칠해진 얇은 tail lamp엔 세로줄 그래픽이 심플하게 그어져 캐딜락스러운 분위기를 내주는데 검은 범퍼부엔 네모난 dual 머플러가 안정감을 보여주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캐딜락의 family look을 입어 아주 sleek한 분위기인데요. 피나 나파 가죽과 퀄팅, 우드, 금속 등 고급 소재가 인상적이며 신형 3스포크 steering wheel 뒤로 9K 해상도에 좌우가 완전히 이어진 33인치 curved 디스플레이가 10억 가지 색상을 표현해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155 칩으로 구동되며 5G 연결을 통해 다양한 기능과 서비스에 접속할 수 있죠. 심플한 센터 fascia엔 공조 컨트롤이 화면과 따로 분리돼 사용이 간편하며 그릴 하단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배치돼 사용이 간편합니다. 심플한 센터 콘솔엔 다이얼식 인포테인먼트 컨트롤러가 눈에 띄며 기어 knob는 steering wheel 뒤에 column식으로 마련됐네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 26가지 컬러의 ambient light를 제공하죠. 여유로운 2열은 열선과 통풍 기능을 제공하며 19개의 스피커에 AKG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돼 뛰어난 음향 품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AKG와 함께 제공되는 noise canceling 기능은 제네시스의 그것도 생각나는데 강화된 NVH 성능을 뽐내 정숙성을 강화해주네요. 대기질이 좋지 않은 중국 시장을 주력으로 해서 그런지 강력한 공기청정 기능까지 제공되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약 1.75톤의 공차 중량이며 알루미늄이 58% 적용된 섀시를 통해 50대 50의 완벽한 무게 배분을 보여주는데요. 중국 시장은 단일 trim으로 2리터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10단 자동 변속기를 통해 233마력을 발휘합니다. 300에서 500마력을 넘는 기존 버전과는 거리가 멀지만 중국 전용 사양이기에 글로벌 버전의 powertrain은 새롭게 세팅될 것으로 기대되네요. 이 밖에 Magnetic Ride Control 4.0 버전의 서스펜션으로 기존보다 45% 강화된 damping 응답성과 강화된 승차감을 제공하며 브렘보의 4피스톤 브레이크도 탑재되죠. 레벨 3 자율주행에 가까운 Super Cruise 기능도 제공되는데 국내엔 언제쯤 풀릴지 궁금할 뿐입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신형 CT6는 중국 기준 한화 약 6,700만원에서 최대 8,700만원 사이의 포지션으로 판매 중이며 현지 기준 제네시스 G80보다 약 500만원 비싼 시작가를 보여줍니다. 추후 국내에 들어온다면 과거 국내판처럼 V6 3.6 가솔린이 탑재된다는 가정하에 9천만원 초반의 시작가를 보일 것으로 점쳐지죠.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스펙과 덩치라면 캐딜락의 기함이 여러분의 지갑을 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